아, 안녕. <laughs> 날씨가 좋아요, 오늘. <laughs> 잘했어요.
교수님, 이거 너무 비싸요. 어떡하죠?
알아요.
아, 어.
<laughs>
이거 코로나 때문에 계속 비싸져요. 지금 2배 됐어요.
더 비싸요?
네.
진짜?
원자재가 수급이 안 된다고.
그렇지. 예를 들면 시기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것 이게 제일 빨라요. 제일 나아요. 그거 때문에 많이 팔아요.
네.
아, 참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지고 있어요. 2배 됐어요, 가격이.
잘못 선택했어? <laughs>
잘못 선택.
오케이. 어떻게 생각해?
네?
네가 어떻게 생각해?
이거요?
지금 여기서 이러면 색깔이 바뀔 때, 변할 때.
진짜 브론즈는 아니지만 약간 브론즈를 나타낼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바꾸니까 좀 형태에 좀 힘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
네가 그 프로세스 할 때, 이러면 작품 할 때 그 미리 그 프로세스 생각해야 돼요. 지금 이 작품이 바뀔 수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structure가 이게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이유가 지금 완벽하게 그거 문제 아니지. 지금 개념적으로요. 그거 우리 지난번에 얘기하는 그 재료 쪽으로 가면 색칠 있는 느낌보다 그 더 나아요. 이 작품 개념적으로.
네, 맞아요. 제 개념에 좀 더,
아니, 사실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떠올렸으면 더 재밌을 거예요.
네.
<laughs> 지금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것도 사실 재밌는 포인트야. 어? 여러분, 이게 아래라면 <laughs> 아마 더 재밌을 거야. 왜냐면 그 structure, 그거 한번 이런 게임 한번 해봐. 네가 결정해. 네 작품이야.
네.
됐나? 아,
이게 이렇게?
사람 같다. 이게 약간 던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내리는 느낌이에요.
아, 그러게요. <laughs> 거꾸로 이렇게 누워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아니, 이런 element 나중에 아래도 무슨 재료 있으면 아래도 약간 그 수영장처럼 이 공간적으로 사용하면 그것도 재밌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어, 바닥에 뭔가 평면적인 바닥 같은.
그냥 이런 느낌으로.
일단 뭔가 자유롭고 하고 싶은 것들도 항상 그래도 다 오케이 하시고 좀 더 어떻게 재밌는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뭔가 같이 고민을 해주셔서 뭔가 되게 도움도 많이 되고.
형태가 지금 바꿀 수 없어요. 그 결정이 있어서.
네,
하지만 지금 그 피부?
네.
표면적으로 그거 많이 바꿀 거야? 왜냐면 원래 이런 작품 하면,
음,
왜냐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완전히 달라요, 나중에.
네. 일단은 한번 다 덮어보고 한번 느낌 본 다음에 이렇게 갈지 아니면 이대로 냅둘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런 그 컨트롤도 되게 어려워요. 그 온도가 올라가면 그 약 그 온도에서 이 색깔이 나와요.
예, 예,
조금 진행하면 끝. <laughs> 없어.
예.
아래 있으면 안 돼. 그거 때문에 되게 애매해요.
예.
만드는 거.
3학년 올라올 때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교수님들. 근데 우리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선배들이 되게 좋다고 추천을 많이 해줬고, 도움도 많이 주고, 또 제가 원하는 작품의 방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방향에 있어서 막 그렇게 심하게 터치도 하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도움을 많이 주신다고 들어갔고, 이 교수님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laughs> 시각적으로 재미예요. <laughs> 잘 나와요? 이게 아직 마무리 안 하는 작품이에요.
다 연결됐어요. 이제. 이게 지금은 오래되면 말리는 거죠. 그거 때문에. <laughs> 원래 이 사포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완전히 말렸으면 얘는 잘 안 붙여요. 다시 한번 해봐야 돼요. Das Alte, nicht das Neue. 알아요?
예를 들면 너 사람들 만지면 나중에 큰일 나는지 이게 다시 뺄 수 있어.
이제 그만하고 밥 먹고서 해. 응? 식어. 20cm짜리 몇 개 갔는데.
세 개?
세 개?
됐어. 이제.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어? <laughs> 켰어?
어, 불 끄고 가야지. 여기까지만 끄고 여기는 켜놔.
닭가슴살.
애기 밥. 노아 좋아하는 루콜라를 쌌어요.
밥 먹어.
햄도 올리고 토마토 소스, 아니 토마토.
나 이거 먹고 놀려고 했는데.
뭐?
아니, 나중에 필요해. 두부 다 먹었어? 이야.
번개. 아까 나무 흔들리는 거 봤어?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두부.
무서워.
그거 탄 거 같았어.
응? 무서워?
그 4D 그 VR 카메라 쓴 줄 알았어. 약간 그 느낌이었지. 이러고서 막 <laughs> 나무 흔들리니까.
아, 그 나무 흔들면 위에 보면 무서웠어?
응. 뭐가 무서웠어?
어지러워. 아, 좀 이상한 느낌이야.
나무 쓰러질까봐? 어떤 나무는 삐그덕거리더라. 소리 들었어? 그 뒤살도하고 집 바닥 그 삐그덕거리는 소리처럼 나가지고. 두부 후식 고기 남겨놨어?
됐어. 이거 후식고기? 다 먹어.
나 후식.
후식 고기.
안 떨어지는 정도는 여기.
어디로 나가야 돼?
여기가 부설치할 때. 그럼 방에도 들어갈 수.
이게
방? 아, 네.
그거는 조명을 잘해야 되겠다.
응?
조명을 잘하면
조명이 그렇죠.
조명을 잘해야 그늘이 떨어지니까.
그늘 직접 넣으면 안 되지.
하지만 저 여기서 괜찮아요. 여기서 그 조명이 좋아.
그 조명이 직접 닿으면은 뭐가
그러면 없어지지, 그림자가. 완전히 붙이고, 그리고 작은 거를, 응?
뭐
조심해 조심해.
작은 거를 이렇게 조금 빼더라도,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작은 걸 빼든지.
사이드로.
Kann man ein bisschen nach links schieben. Wichtiger ist fast, dass es da zentrisch in der Wand ist. 이게 가운데 그
얘는 가운데로 해. 그냥 정식 클래식하게 여기는.
얘는 상관없이 이렇게.
아예 지금 조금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잘못하면 환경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여기는 그래도 제가 최대한 확보가 되어서 네, 이렇게 해서.
네, 이게 낫겠네요. 네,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뺄까요?
지금 얘가 이쪽으로, 선이 너무 이쪽으로 왔어, 선생님. 아까는 선이 더 이쪽으로, 여기에 이렇게 있었거든?
감이 안 잡혀 지금.
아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선이 이렇게 휘어지는 선이 나오니까.
뭐 이렇게 괜찮아요.
응?
이게 더 나아, 더 나아.
응.
음.
이제 각 작가님들마다 이제 아시겠지만 이 작품을 딱 끝내는 순간이 있는 거죠.
끝이란 무엇인가 응?
아, 쌤! 끝이란 무엇인가요?
<laughs>